여호수아 십 장입니다. 여호수아 십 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삼십삼 면입니다. 그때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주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 중에 있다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섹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이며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예루살렘 왕 아도니섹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아비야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하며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벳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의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게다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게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얼기에 큰 돌을 굴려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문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이르되 굴 얼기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내게로 끌어내라 하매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니라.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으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여호수아가 명령하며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굴 안에 던지고 굴 어귀를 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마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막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막게다에서 립나로 나아가서 립나와 싸우매 여호와께서 또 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립나에서 라기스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신지라. 이튿날에 그 성읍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 읍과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립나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그때에 게셀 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려고 올라오므로 여호수아가 그와 그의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워 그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을 쳐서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여 바쳤으니 라기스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에글론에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싸워 그 성읍을 점령하고 그 읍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친 것이 에글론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돌아와서 더빌에 이르러 싸워 그 성읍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 성읍을 쳐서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더빌과 그 왕에게 행한 것이 헤브론에 행한 것과 같았으며 립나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그 온 땅, 그 산지와 네겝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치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느니라. 합독하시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감사합니다. 성경 읽으시라고 힘드실 텐데 좀 긴 말씀입니다만은 오늘 십 장은 남부 지역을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여호수아 십 장에는 그 유명한 창조 이래로 가장 하루가 긴 날을 여러분 목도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한번 전에 한 말씀 드렸을 텐데 오늘 이 여호수아가 이 기브온 전쟁에서 어, 이기는 장면 속에서 기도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오늘 십 장에도 구 장과 연결해서 계속 말씀을 나타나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는가, 그리고 그 기도했으면 얼마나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내가 행하는가, 이 모습을 오늘 여호수아 십 장을 통해서 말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말씀의 장면은 구 장에 나타나듯이 이 기브온 족속은 가나안 칠 족속 중에 한 족속입니다. 근데 그들이 이스라엘을 속여서 살아남기 위해서 이 이스라엘과 화친하는 조약을 맺고 그리고 이스라엘과 함께 종이 되겠다고 그러함으로 통해서 그들이 저주로 말미암아 하나님 성전에서 물기는 자로 나무 패는 자로 이제 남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조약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 땅의 나머지 족속들이 그 소식을 듣고 한마디로 말하면 이 배신자, 배신자 족속인 기브온 족속을 치기 위해서 나머지 여섯 족속이 지금 연합해가지고 기브온 족속 치러 올라갑니다. 그럴 때에 이 기브온 족속이 여호수아에게 긴급히 연락합니다. 지금 우리가 죽게 되었으니 좀 도와달라고. 그러면서 여기 하는 말은 육 절 말씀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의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하게 마시고, 이 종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결국은 이 기브온 족속이 이스라엘 족속의 종이 되겠다고 약속하고 실질적으로 종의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 이 종들을 돕기를 더디하게 하지 마시옵소서 이렇게 간청합니다. 그럼 웬만하면 그 간청을 들어주지 않아도 돼요. 뭐 굳이 지금 이스라엘 진영 안에 기브온 족속을 크게 환영하는 것도 아닙니다. 가나안 칠족속입니다. 멸망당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러기에 뭐 그들이 아무리 간청하고 지금 죽게 되었다 하더라도 그들 도와주지 않아도 돼요. 그런데 이 여호수아가 어떻게 하느냐면 그 소식을 듣고 밤새도록 달려 올라가가지고, 사실은 여기서 길갈 진영에서 끝까지 올라가는 거리가 한 칠십이 킬로미터 된다고 합니다. 칠십이 킬로미터면 상당히 먼 거리입니다. 근데 그 먼 거리를 밤새도록 군사들이 달려 올라갔다 그랬어요. 왜요? 지금 기브온 족속이 곧 죽게 됐거든요. 그런데 왜 이렇게까지 하느냐 이거죠. 왜 이렇게까지 도와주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기브온 족속이 불쌍해서 도와주는 면도 있지만 기브온 족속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과 약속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약속하면서 이 기브온 족속을 살펴주기로, 도와주기로, 그리고 함께하기로 작정하고 약속했거든요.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겠다는 이 철저한 이 여호수아의 믿음.
그 여호수아의 믿음을 보시고 오늘 팔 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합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이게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미리 말씀하시고 여호수아가 올라간 것이 아니라, 여기서 우리는 가장 중요한 장면을 목도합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철저히 신뢰하고 믿고 그 말씀에 의지해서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중에 하나님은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실 때 언제 역사하시느냐? 하나님 우리를 바라보실 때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행하느냐, 그걸 바라보신다는 거예요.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기다리신다. 근데 기다리시는데 뭘 기다리시느냐? 그 믿음을 가지고 한 발자국 내밀 때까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여러분, 요단강을 갈라질 때도 언제 갈라졌습니까? 믿음으로 발을 내밀 때 갈라졌어요. 갈라지고 난 다음에 막아놓고 난 다음에 건너가게 하시는 건 절대 아닙니다. 발을 내미는 그 순간에 요단강 물이 멈췄다 그랬어요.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언제 무너졌습니까? 마지막 순간, 열세 바퀴 돌고 마지막 순간 함성을 지를 때 무너졌습니다. 아이성을 점령할 때 일 차 아이성이 저는 실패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하였더니 실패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이 차 아이성 점령할 때 그들이 믿음으로 순종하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그 말씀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이 장면 보면 여호수아가 이때 이후부터 사실 상황이 완전히 다른 장면이 나타납니다. 이 여호수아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발견하셔야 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렇게 오랫동안 믿었는데 아직도 하나님 그 약속이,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전능하심이 긴가민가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아직도 여전히 우리 삶에 하나님께 도와주실까? 과연 일이 이루어질까? 될까? 그런 확신 없이 신앙생활하면 십 년 안에 백 년 해도 역사가 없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장면의 말씀입니다. 백 년 믿어도 약속 믿지 않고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아무런 역사가 없습니다. 하루를 믿어도, 하루를 한순간 말씀 믿어도 내가 믿음으로 내밀 때에 하나님은 그때까지 기다리시는데 얼마나 오래 믿었느냐?
얼마나 많은 예배를 드렸냐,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 내가 발을 내미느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오늘 새벽기도 나오실 때 힘들지만 내가 일으켜서 나와서 발을 내밀고 발을 옮겨서 새벽 제단에 나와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게 역사란 거죠. 이 믿음을 보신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 우리 눈앞에 어떤 기적의 역사나 어떤 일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만 기적이 아니라, 그것만 역사가 아니라 지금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이 자체만 하더라도 하나님 역사가 함께한다는 뜻입니다. 그런 아주 소박한, 어떻게 보면 겨자씨 하나보다 더 부족한 어떤 모습들입니다. 뭐 그게 대단하냐고, 그냥 새벽기도하고 기도하는 게 뭐 대단하냐고. 그런데 사실은 아닙니다. 여러분 새벽기도 이 매일같이 나와서 이 기도하는 이 자리가 이렇게 하는 모습이 보통 할 수 없는 겁니다. 사실 여러분들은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뭐 그렇게 나 생각이 나온 건데 뭘 그렇게 대단하냐. 그런데 사실 대단하신 겁니다. 일 년 열두 달 늘 변함없이 이 새벽 제단 나와서 이 기도를 잘 지키는 것, 이것만 하더라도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은 기적을 체험하고 계신 겁니다. 여호수아만 기적을 체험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가 이 하나만 하더라도 그를 체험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 살아계신 증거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있다는 그런 증거란 말씀이에요. 그럼 언제 말씀을 주시느냐, 언제 은혜를 주시느냐. 여호수아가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밤새도록 올라가는데 그냥 올라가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때 올라가는 장면 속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서 말씀하시잖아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다. 주었다는 거예요. 이런 기적의 말씀을, 능력의 말씀을 언제 듣습니까? 몸부림치어 나와서 믿음의 자리에 계실 때 주신 말씀입니다. 가만히 앉아 계시고 아무 믿음의 발자취가 없으면 그런 말씀도 안 주세요. 물론 하나님께 특별히 역사하셔서 특별히 말씀하실 때는 있습니다. 근데 아무 때나 주시는 것이 아니고 언제 주시느냐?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의 자리에 있을 때에 그때 주시는 거예요. 하필이면 이때 오늘 이 말씀을 이 여호수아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팔 절 말씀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이 말씀이 오늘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넣어서 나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 뜻은 이천십칠 년도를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다가오고 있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것은 내 손에 다 넘겨주었다. 지금 아픔의 자리, 고난의 문제, 기도의 제목들 그거 다 넘겨주었다. 내가 책임지겠다. 믿습니까? 그 말씀이에요. 그 말씀. 오늘 여러분 이 팔 절 말씀 한 말씀도 붙드시기 바랍니다. 아, 내게 주셨다. 내게 주셨기 때문에 이 말씀을 확신하고 이 말씀을 붙들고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들 그 말씀을 꼭 붙드시고 이건 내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미 내게 주신 것이다. 이미 허락하신 것이다. 그럼 내가 할 일은 뭐냐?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찬송 불렀습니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결국 믿음이 이기는 겁니다. 그 믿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 말씀 믿는 대로 되어집니다. 내 믿는 대로 되어질지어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신약성경에 예수님께서 기적을 서른두 가지 기적을 베푸시는데 꼭 무슨 말씀하십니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결국 뭔가? 믿음을 보시고 믿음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믿음이 겨자씨 하나를 믿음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이 사실 믿음이 어떻게 겨자씨 하나를 만든 거예요? 비교할 때 너무 비교한 거죠. 그건 우리가 생각하기에도 좁은 것 같은데 적은 것 같은데 그것마저도 하나님은 그 믿음 씨앗 속에 역사가 나타난다는 말씀의 뜻이에요. 누가 봐도, 아 내가 봐도 아, 나는 너무 믿음이 부족한 것 같아. 이건 생각을 잘못하고 계시는 거예요. 믿음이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왜 믿음이 부족한 겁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 능력이신데 능력이 부족한 게 어디 있어요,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 생각으로는 적게 생각하고 좁은 것 같은데 사실 그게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결국 그렇게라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역사하신다는 뜻입니다. 여호수아는 그 믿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두 번째 진짜 중요한 장면이죠. 올라가서 이제 전쟁을 치르는데 보세요. 전쟁을 치러 올라가서 막 전쟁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전쟁하는 가운데인데 하나님께서 지금 어떤 장면이 있습니까? 그냥 여호수아가 전쟁 치르는 장면 그냥 가만히 목도하고 계신 것이 아니라, 가만히 보고만 계신 것이 아니라 세상에 얼마나 큰 우박 덩어리 떨어졌으면 그 우박을 맞고 사람이 다 죽었냐. 그래서 칼날로 친 사람보다 우박에 맞은 사람이 더 많았다 그랬어요.
이게 참 중요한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역사 나타나느냐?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나가서 죽기 살기를 가지고 가서 전쟁을 치르니까, 믿음을 치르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데 어떻게 도와주신다고요? 우박으로 기적의 역사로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참 중요한 장면이 나타납니다. 지금 그 하나님 말씀 믿고 의지하면서 나가 전쟁을 치르는데 지금 곧 저녁이 다가옵니다. 밤이 되어진단 말이에요. 밤이 되면 전쟁을 치를 수가 없습니다. 요즘 전쟁같이 발달돼 가지고 투신을 가지고 전쟁을 치르는 것이 아니라 그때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밤이 되면 전쟁을 치를 수가 없습니다. 횃불 가지고 전쟁을 치른다고요? 그런 상황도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보세요. 여호수아가 대단한 믿음의 기도를 합니다. 참 이런 기도는 아무나 할 수 없는 기도인데, 그러기에 오늘 말씀 뭐라고 나타났습니까? 전에도 없었고 이제도 없었다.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 그랬어요. 지금 무슨 기도입니까? 지금 전쟁을 치르는데 지금 밤이 되면 하나님 이 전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 순간에 이 여호수아가 참 엉뚱합니다. 생각도 못하는 기도를 합니다. 무슨 기도를 하느냐? 있을 수 없는 기도죠. 태양이 머물고 달이 머물게 하옵소서. 무슨 뜻인가? 태양이 지면, 사실 태양이 지는 건 아니죠. 태양 가만히 있는데 지구가 돌잖아요. 지구가 도는데 태양을 멈추라 그랬어요. 지구가 돌지 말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되는데 태양이 멈춰달라 그랬어요. 정말 대단한 기도입니다. 태양은 언제나 멈춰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태양을 보면서 왜 그렇게 기도한 겁니까? 태양이 이 빛이 발을 가지고 어둠이 없이 밝게 해서 전쟁을 끝까지 승리하기 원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기도했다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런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 이 말을 보면서 좀 말씀이 어떻습니까? 전에도 없었다 이 말은 괜찮은데 후에도 없었다. 왜 그랬을까? 생각해 보니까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 여호수아 같은 기도를 하지 않았다. 여호수아 같은 마음을 갖고 기도한 사람은 여호수아밖에 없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여호수아처럼 그런 기도를 해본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 태양을 멈추게 하옵소서. 혹여 그렇게 기도해 보셨습니까? 지금 어려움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 이, 이 어려움 당한 이 현장 속에 하나님께서 능력을 사라지게 하지 마시고 햇빛을 비춰 주셔가지고 하나님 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멈춰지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해 보셨습니까?
여호수아는 기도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기도를 하나님 기도를 들으시면서 하나님께서 참 기가 막혔겠죠. 참, 참, 참 여호수아 대단한 놈이구만. 얼마나 감동받으셨겠어요? 왜 그렇습니까? 왜 감동받으셨겠습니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말씀했습니다. 가나안 칠족속 모든 땅 다 진멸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부터 마지막 사십삼 절까지 말씀 보면 가나안 칠족속을 이 남부 지역을 샅샅이 진멸시키는데 아주 철저하게 호흡 있는 자는 다 죽였다 그랬어요. 그만큼 철저하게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했다는 뜻이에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기도를 감동받으신 것은 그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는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 감동받으신 거예요. 왜요? 여호수아 개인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한 것도 아니고 승리만 위해서 기도한 것도 아니고 여호수아의 본 마음은 뭐냐? 하나님 말씀대로 다 이루기를 원하신다는 그런 마음, 철저하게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 그 모습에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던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런 기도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런 기도. 그래서 그 기도를 들으면서 하나님 감동받으셔가지고 축복하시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런 하면 감동한 할 수 있는 기도를 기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기도 제목들이 정말 이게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 영광을 위해서, 내 뜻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지 한번 기도를 한번 살펴보시라는 거죠. 그리고 내 기도하는 제목이 정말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철저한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한다면 하나님은 여호수아의 기도만 들으신 것이 아니라 오늘 여러분 기도도 들으신다는 사실. 그 말씀을 주시려고 오늘 십 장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가실 때 그 축복이 여러분에게도 우리 교회도 임할 줄 믿습니다. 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